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캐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어제 지금 시장이 조금 주춤한다라고 하더라도 확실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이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보여지게 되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상승의 이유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캐시 역시 야, 이거 빠른 시간 내에 결국에 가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딱 들어보시고 야, 이게 잘 얘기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많이 어렵죠. 그래도 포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정확히 어떠한 코인이 나갔냐? 24년 1월 28일 일요일 오후 5시 39분에 리스크 코인 1645원에 1840원까지 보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 최근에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rebranding 및 mainnet 오픈이라는 호재 일정이 남아있기도 했었고, 최근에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좋은 기회가 보여지게 되었었거든요. 어떠한 차트의 상황이었냐? 소개를 해드렸던 구간이 여기였는데 일단 그 전날부터 꾸준하게 가격 방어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었죠. 그런데 이 거래량이 이 이전보다 조금 더 올라온 부분도 있었고, 이렇게 상승을 하려는 시도도 꾸준하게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거 올라가면 역헤드앤숄더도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야, 이거는 잡아야 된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떻게 되었다? 가격적으로 1960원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1840원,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달성 완료되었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2% 이상의 누적 수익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이상에서 잘 버티는 힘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12%는 정말 최소치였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리스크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 1월 25일 오전 7시 47분에요. 칠리즈 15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칠리즈 지금은 조금 빠졌다라고 하지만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죠? 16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요. 그럼 이 종목도 누적 수익률 12% 달성 못하는 게 이상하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 합쳐서 24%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는데 혼자 하면서 이 정도 수익률 못 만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거 참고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 부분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화면에 보이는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을 답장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내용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은 채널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가고 어떤 것 때문에 빠졌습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 기대감 때문에 쭉 올라갔다가 딱 승인 나고 나니까 기대감 해소로 인해서 쭉 빠졌잖아요. 하지만 알아야 될 건 뭐냐 하면 이 비트코인 ETF로 인해서 시장의 유동성은 과거보다 훨씬 더 좋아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어디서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블룸버그에서 얘기한 내용, 비트코인 현물 ETF 누적 순유입 7.59억 달러 기록하고 있다 내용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ETF가 GBTC 거래량을 앞설 수 있다라는 내용 얘기를 하면서 아, 얘가 굉장히 흥행을 하고 있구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뿐만 아니라 미국 쪽의 개인들까지도 여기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순수 금액으로만 놓고 봤을 때 이 현물 ETF를 위해서 대략 9개의 자산 운영사가요, 지난 11일 동안 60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그러니까 7조 이상을 매집을 하 있는 상황이다 얘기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거래를 더욱더 발생을 시키기 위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운용 수수료의 이 감소 치킨 게임이 벌어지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유저를 모으기 위해서 어떻게든 우리 돈 적게 벌 테니까 와, 유혹을 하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자산 운영사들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지금도 돈 굉장히 많이 시장에 넣어주고 있는데 앞으로 더더욱 많이 넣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이 관련 때문에 비트코인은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기대감 해소로 좀 빠지더라도 금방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앞으로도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비트코인 테마의 여러 가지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좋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떠오르는 게 비트코인 캐시나 비트코인 SV나 뭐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것도 있겠지만 이캐시도 그 대장 종목 중에 하나이다. 근데 저는 이캐시가 결제 테마로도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캐시가 조금 더 마음이 간다, 이렇게 <laughs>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취향에 따라서 다른 종목들도 한 번씩 보시는 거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현재 자리는 밑꼬리가 굉장히 많이 달린 매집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는데, 자, 계속해서 이 검정색 21선 돌파를 실패했기 때문에 상승을 못했잖아요. 그럼 다음에 여기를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상승의 시작이 보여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1차 목표는 박스권 상단, 꾸준하게 한번 바닥 찍고 올라가면 이 구간까지는 갔었잖아요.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 기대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떨어질 땐 한 세월이지만 올라갈 땐 한 번입니다. 여러분, 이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딱 한 번만. 그리고 여기를 그 다음에 돌파하게 된다면 보너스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캐시 바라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역시나 문제가 있다면 혼자 하기 힘들다 이런 부분일 거예요. 지금 뭘 봐야 되는지 봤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놓친다 아쉽잖아요. 제가 도움 드릴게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이캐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제가 총정리했습니다. 특히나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은 비트코인 데이터가 결국 핵심이거든요. 자산 운영사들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 움직임에 따른 경우의 수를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맞춰갖고 차트랑 엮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만족스러운 매매를 하였다라고 하면 여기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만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시장의 상황을 보시면은 너무 좀 혼자 하기 힘들다 느껴지실 겁니다. 오르는 것도 조금 올라가고 금방 빠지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곤 하니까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단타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자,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자, 24년 1월 28일 일요일 오후 5시 39분에 리스크코인 1645원에 1840원까지 12% 부자 안내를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 최근에 수급이 굉장히 좋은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수급을 만들었던 이 mainnet 업그레이드 예정, rebranding 예정에 이 호재가 임박을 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나쁠 게 없고 어떻게 보면 지금 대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1순위로 봐야 됐고 좋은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 기회가 뭐였냐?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요. 자, 보이십니까? 가격 방어를 현재 자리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려는 이러한 시도가 보여지는 것도 확인이 될 수 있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 구간에 아, 이건 들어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삼각수렴 그리고 이 구간만 하더라도 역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어떻게 되었다? 지금 가격적으로요, 1960원 이상까지 꾸준하게 올라와 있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도가 많이 나와도 그걸 순식간에 잡아먹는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1840원 이 구간을 봤던 우리는 아, 이거는 무리 없이 달성되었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12%의 수익이 정말 최소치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최소치. 그런데 리스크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1월 25일 목요일 칠리즈 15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칠리즈 지금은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160원. 그리고 우리가 목표로 하였던 이 150원 가격 이상도요, 꾸준하게 며칠 동안은 횡보했습니다. 그럼 얘도 12% 이상 수익을 못 봤다면 그게 이상한 거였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두 종목 합치면은 24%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혼자 매매하면서 이 정도 수익 못 만들었다? 이거 잘 참고하시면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는 데 있어갖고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문의를 해주시고 있는데 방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단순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 키우려고 이거 고생고생하면서 고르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